너무 빨라! 와, 너무 빨라!
안녕.
뒤돌아야 돼, 뒤돌아.
처음부터 뒤돌아.
애들 뛰어내리는 거야.
내가 누나 데리고 올게.
같이 내려가자.
우리 내려가야 돼. 내려가야 돼.
몇 초?
십구 초.
일로 와.
아니, 잠수해서 와. 해봐. 마지막?
옆에 있는 거 지금. 잡아, 빨리. 잡아. 잡았어? 잡았어?
어, 아.
단독낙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물이 아닌 지방으로 에너지 가득 채워져 있어서 약 한 달 동안 먹거나 마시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친구예요.
엄마 저거 검은색 똥이야. 하이퍼랩스야?
우리 귀여운 낙타 친구까지 이렇게 만나봤다면 또 동공이 가로로 되어 있어서 자기 엉덩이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있어요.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인데 가공이 없지만 이 말을 콩 들이받으면 약 일 톤가량의 힘까지 낼 수 있는 대단한 친구입니다. 우리 작지만 강한 무클로 친구였고요. 다음으로는 알파카 친구 한 번 더 만나보 우리 타오의 발자국 따라서 더 멋진 친구 만나보러 갈게요. 앞에 있는 게 굉장히 네, 날카로운 대나무 숲이 펼쳐져 있어요. 예쁜 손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. 우리 대나무 숲 지나다 보면은 옆에서 갑자기 우리 거대한 코끼리가 짜잔 멋진 석상으로 등장했는데요. 우리 석상만 만나보고 갈 순 없죠. 이번엔 우리 진짜 코끼리도 한번 만나보러 갈게요. 고대 신도 삼천 킬로그램 넘어가고 있습니다. 목이 많이 나가서 먹는 양도 상당해요. 하루에 약 백 킬로그램의 풀 먹고 더 놀라운 건 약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매일매일 두는 서 따라해요. 요즘 여덟 번째로 사랑해라는 말도 배우고 있는데 우리 로스밸리까지 왔는데 코식이 한번 도와주고 가야겠죠. 우리 다 함께 한번 외쳐보고 갈 건데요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멋진 코식이에게 사랑해라고 모두 외쳐주시면 됩니다. 자리 모두 준비되셨죠? 하나 둘 셋 사랑해. 아, 네, 좋아요. 우리 코식이 사랑이라는 말 얼른 배울 수 있도록 친구입니다. 우리 귀여운 기린도 친구들도 만나봤어요. 이번에 반대편에서 우리 얼룩말 친구도 만나볼게요. 네, 엉덩이 화전종 친구, 좌우대칭, 데칼코마니 무늬 가진 친구입니다. 엉덩이와 다리에는 가로줄무늬 우리가 나오셨습니다. 우리 그 중에서 어떤 친구를 가까이서 만날지 우리 한번 둘러볼게요. 네, 우리 그로라는 친구가 앞으로 나오셨습니다. 안녕, 반가워. 네, 우리 친구의 이름은 그로로 노래로 여덟 살 된 예쁜 여자아이예요.
쟤는 여기 있어.
아무쪼록 무럭무럭 잘 자라라는 의미에서 그로라는 이름 붙이고 있습니다.
쟤는 왜 도망?
엄청난 혓바닥도 가지고 있는데 그 길이 무려 약 사십오 센티미터나 돼요. 우리 귀여운 그로 친구도 이렇게 만나봤다면 이제 우리 인사해보고 넘어갈게요. 그로야, 안녕. 달리기도 빨라요. 백 미터 달리기 약 칠 초 만에 달릴 수 있는 우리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친구입니다. 하지만 우리 친구들 야행성 동물이라서 낮에는 여유롭게 어, 휴식 취하는 모습이에요. 우리 멋진 코뿔소 친구의 반대편에는 홍학 친구들. 어, 아까 우리 로스트밸리에서는 사랑해라는 말 대신 홍학해라는 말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우리 로스트밸리까지 왔는데 조금 유치하지만 그래도 이 말 다 같이 한번 써보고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. 우리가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모두 홍학해 외쳐보고 우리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 모두 준비되셨죠? 하나, 둘, 셋.
홍학해.
아, 네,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우리 모든 동물 친구들.
<laughs>